50년 지기 친구와 의절하고 돌아오는 길, 가슴이 무겁습니다. 그 친구는 여전히 본인 말은 틀리지 않았다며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50년 우정이 말 한마디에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때 내가 왜 그런 말을 했을까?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으니까요. 제가 30년간 공기업 인사관리부에서 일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정말 똑똑한 사람일수록 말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있고, 그래서 무슨 말을 하느냐보다 무슨 말을 하지 않느냐에 더 신경을 씁니다. 무조건 참는 법도 무조건 말하는 법도 아닙니다. 오늘 드릴 이야기는 똑똑한 사람 99%가 절대 입에 담지 않는 5가지 말에 관한 것입니다. 이 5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말 한마디로 존경받는 어른이 되어 모임 자리에서 먼저 말을 걸어오는 사람이 생기고 손주가
할아버지랑 얘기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라고 말하는 순간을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반대로 이 영상을 그냥 넘기신다면 소중한 관계가 언제든 끊길지 모릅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도 모른 채 외롭게 지내실 수도 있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쯤에는 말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한 단 하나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참고로 똑똑한 사람 99%가 누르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공짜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똑똑한 사람 99%가 하지 않는 첫 번째 말은 짜증 유발 화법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내 말 좀 끝까지 들어봐. 그러니까 내 말은 이런 표현들이 대화 중에 무의식적으로 나옵니다. 상대방의 말을 가로채거나 말끝마다 토를 달거나 깐족거리는 말들입니다. 우리 동네 실버 카페에서도 이런 대화가 끊이지 않습니다. 한 분이 이야기를 시작하면 다른 분이 그게 아니라 라며 자신의 말로 덮어버리는 모습을 자주 봅니다. 지난주 동창회에서 만난 친구 중 한 명이 계속해서 대화를 독점했습니다. 누군가 말을 시작하면 그건 말이 안 돼. 내 말 좀 들어봐 라며 끼어들었습니다. 다른 친구가 여행 이야기를 하자 그거 뭐 별거야? 내가 다녀온 곳은 훨씬 더 좋았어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친구의 말을 끝까지 들었지만 다른 친구들은 점점 그에게서 멀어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친구가 저에게 귓속말로 물었습니다.
영식아, 너는 짜증 안 나? 왜 그렇게 편안하게 저 말을 끝까지 들어줘?
사실 저는 공기업에서 30년간 인사관리를 하면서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상대의 말에 토를 달거나 가로채는 것보다 끝까지 듣고 존중하는 것이 더 큰 존경을 받는다는 것을요. 짜증 유발 화법은 관계의 독입니다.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 주변에는 점점 사람이 사라집니다. 가족 모임에서도 대화가 줄어들고 동창회에도 초대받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소외감만 커지고 외로움만 남습니다. 50년 지기 제 친구 한 명도 이 버릇 때문에 많은 친구를 잃었습니다. 그는 항상 내가 맞아라고 주장했고 다른 사람 말에 그건 틀렸어 라고 끼어들었습니다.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그의 말에 토를 달아 분위기가 얼어붙곤 했습니다. 그 친구는 이제 대부분의 모임에 초대받지 못합니다. 그가 오면 분위기가 경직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말투가 더 굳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옛날에 했던 말투를 그대로 유지하다 보니 시대에 맞지 않는 표현이 많아지고 젊은 사람들과의 소통도 어려워집니다. 짜증 유발 화법을 피하려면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말할 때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하고 그런 경험을 나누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라고 말해보세요. 자신의 의견을 말할 때는 제 경험은 조금 달랐습니다. 라고 부드럽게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 중에 상대방이 틀린 말을 해도 바로 지적하려는 충동을 참아보세요. 대부분의 대화는 정확성보다 감정적 교류가 더 중요합니다. 이런 작은 변화만으로도 가족 모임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관계가 따뜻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실버타운에서 존경받는 이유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항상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내 말이 꼭 맞을 필요는 없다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이 한 가지 깨달음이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자신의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감정을 일으키는지 늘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말을 참아서 후회한 적은 있어도 침묵한 것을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똑똑한 사람 99%가 하지 않는 두 번째 말은 독점, 독선, 독설입니다. 혼자서 말을 독점하고 자신의 의견만이 옳다고 주장하며 날카로운 독설을 퍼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난달 우리 아파트 주민회의에서 한 이웃이 20분 동안 혼자 말을 이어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전혀 듣지 않고 자신의 주장만 반복했습니다. 회의 시간은 길어졌지만 실질적인 논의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 주변에도 그런 분이 계셨습니다. 종종 경로당에서 만나는 박 씨는 항상 자신의 과거 업적과 성공 스토리만 반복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관심 있게 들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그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화가 아닌 일방적인 연설을 듣는 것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일이니까요. 말의 독점은 존중의 부재를 보여줍니다. 한 사람이 20분 말하는 동안 다른 5명은 각자 4분씩 말할 기회를 잃습니다. 독선적인 태도는 내 생각만 중요하고 너희 생각은 가치가 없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독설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지난해 저는 동창회에서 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너는 평생 그렇게 무능하게 살 거냐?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순간적으로 공기가 얼어붙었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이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그 한마디로 모임의 분위기는 망가졌고 상처받은 친구는 다시는 동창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말의 독점, 독선, 독설이 가져오는 결과는 파괴적입니다. 가족 관계가 무너지고 오랜 친구 사이도 깨지며 공동체 내에서 점점 고립됩니다. 수십 년 지켜온 관계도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자신이 왜 외로워졌는지 깨닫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대화의 균형을 생각해야 합니다. 내가 말한 시간만큼 다른 사람에게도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쉬운 방법은 자신이 2분 이상 혼자 말했다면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독선적인 표현도 조심해야 합니다. 절대로, 반드시, 틀림없이와 같은 단정적인 말 대신 제 생각에는, 제 경험으로는 이라고 시작하면 상대방의 방어벽이 낮아집니다. 항상 다른 의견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독설은 결코 필요하지 않습니다. 비판이 필요할 때도 상대의 인격이 아닌 행동이나 상황에 초점을 맞추세요. 당신은 늘 그렇게 게으르군요 라고 말하는 대신 이 일이 좀 더 빨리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저는 공기업에서 수많은 회의를 주재하면서 이런 원칙을 지켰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고르게 발언 기회를 주고 다양한 의견을 존중하며 예의를 지키면서도 솔직한 소통을 이끌었습니다. 그 결과 팀원들은 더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냈습니다. 똑똑한 사람일수록 말을 독점하지 않고 자신의 의견만 맞다고 주장하지 않으며 가슴에 박히는 독설을 피합니다. 기억하세요. 대화의 목적은 승리가 아니라 이해입니다. 말의 폭력을 멈추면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가 시작됩니다. 똑똑한 사람 99%가 하지 않는 세 번째 말은 나였으면 이렇게 할 텐데 식의 조언입니다. 내가 너라면 벌써 그 결정을 내렸을 거야. 나였으면 그렇게 안 살았을 텐데. 내가 너였다면 즉시 그 관계를 끝냈을 거야. 이런 말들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것은 돕는 척하면서 실제로는 상대방을 무시하는 말입니다. 지난달 실버타운 친구 모임에서 한 분이 아들 가족의 잦은 방문과 간섭으로 인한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한 친구가 즉시
내가 너라면 아들에게 확실히 선을 그어. 네가 너무 약하게 대응하는 것 같아.
라고 말했습니다. 고민을 나눈 친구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고 더 이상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나였으면이라는 말은 상대방의 상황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채 섣부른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인생은 다르고 각자가 처한 상황과 맥락도 다릅니다. 또한 이런 말은 내가 잘못 선택했어 라는 비난으로 들리기 쉽습니다. 제 여동생은 남편과의 관계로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매번 고민을 나눌 때마다 많은 친구들이 내가 너라면 진작 이혼했을 거야 라는 말을 했고, 그럴 때마다 여동생은 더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나였으면 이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내가 곁에 있을게 라고 말했고, 여동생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우리 나이가 되면 삶의 경험이 풍부해지면서 조언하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자신의 경험을 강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경청하고 덜 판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실버타운에서 가장 인기 있는 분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그들은 결코 나였으면 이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상대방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죠. 이런 나였으면식 조언 대신 지금 가장 힘든 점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세요. 어떤 선택지를 고려하고 있나요? 라고 질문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됩니다. 조언이 필요하다면 제 경험을 나눠도 될까요? 라고 먼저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인사부장으로 일하면서 수많은 직원들의 고민을 들었습니다. 그때 배운 가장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해결책보다 이해와 공감을 먼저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 중요해집니다. 우리 모두 삶의 주인공이지 누군가의 조연이 아니니까요. 똑똑한 사람은 자신의 관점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그 사람만의 해결책을 찾도록 돕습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조언은 상대방의 길을 대신 걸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빛을 비춰주는 것입니다. 똑똑한 사람 99%가 하지 않는 네 번째 말은 참감나주소입니다. 참견, 가르침, 비난, 나 때는 주절주절, 소리치기를 의미합니다. 아침 산책 중에 만난 이웃이 갑자기 제 건강 관리법에 참견하거나 손주를 키우는 방식에 대해 가르치어 들거나 요즘 젊은이들을 비난하거나 내 젊을 때는 말이야 로 시작하는 과거 자랑, 주제 없이 주절주절 말을 이어가거나 목소리를 높이는 사람들, 이런 말버릇은 순식간에 관계를 냉각시킵니다. 지난번 동창회에서 한 친구는 다른 친구의 사업 실패에 대해 내가 말했잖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라며 가르치려 들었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요즘 애들은 너무 버릇이 없어. 우리 때는 어른 말씀에 절대 대들지 않았는데 라며 비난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이 불편함을 느꼈고 대화는 점점 어색해졌습니다. 이런 말버릇의 위험성은 우리가 나이 들수록 더 커집니다. 오랜 인생 경험에서 나오는 자신감이 때로는 불필요한 참견과 가르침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과거를 미화하거나 현재를 비난하는 태도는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단절시킵니다. 자녀들이 점점 방문을 줄이고 손주들이 할아버지, 할머니와 대화를 꺼리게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제 친구 중 한 분은 늘 손주에게 요즘 아이들은 너무 컴퓨터만 하고 책을 안 읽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손주는 할아버지를 피하기 시작했고 가족 모임에서도 대화가 거의 없어졌습니다. 반면 저는 손주의 관심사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세계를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손주들이 먼저 찾아와 대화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개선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먼저 조언하기 전에 내 의견을 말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조언은 오히려 관계만 해치기 때문입니다. 과거 이야기를 할 때는 내 경험은 이랬는데 요즘은 어떤가요? 라고 물어보며 대화의 문을 열어두세요. 비난 대신 이해를, 가르침 대신 배움을, 참견 대신 존중을, 과거 자랑 대신 현재 관심을, 주절주절 대신 간결함을, 고성방가 대신 침착함을 선택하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크게 개선할 것입니다. 퇴직 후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말버릇은 더 굳어집니다. 하지만 똑똑한 사람은 계속해서 자신의 말하기 방식을 점검하고 개선합니다. 기억하세요. 참견과 가르침으로 얻은 순간적인 존중과 경청으로 얻는 진정한 관계가 훨씬 더 가치 있습니다. 똑똑한 사람 99%가 하지 않는 다섯 번째 말은 자신의 사생활을 쉽게 털어놓는 것입니다. 실버타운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한 이웃이 처음 만난 자리에서 자신의 재산 상태, 자녀들과의 갈등, 건강 문제까지 모두 털어놓는 것을 보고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전해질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분의 개인사는 실버타운 전체의 소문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정보는 통제력을 잃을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자신의 건강 문제, 가족 갈등, 재정 상황을 모르는 사람에게 쉽게 말하는 순간 그 정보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제 오랜 친구 중 한 명은 항상 말을 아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야기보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들었고 개인적인 문제는 가장 가까운 몇몇 친구에게만 털어놓았습니다. 그 결과 모든 사람이 그를 신뢰했고 비밀을 나눌 만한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반면 모든 것을 쉽게 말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를 잃었습니다. 사생활을 지키는 것은 자기 보호의 지혜입니다. 모든 정보가 빠르게 공유되는 시대에 개인 정보의 소중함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건강 문제, 가족 문제, 재정 상황은 더욱 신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자신의 사생활을 지키면서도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자신의 이야기를 하기 전에 상대방과의 신뢰 관계가 충분히 형성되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만남에서는 취미, 일상적인 관심사, 긍정적인 경험을 중심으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나눈 비밀을 절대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마세요. 이건 비밀인데 라고 시작하는 말은 결코 다른 사람에게 전해서는 안 됩니다. 이 원칙을 지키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신뢰받게 됩니다. 사생활을 지키는 것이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한 경계를 설정함으로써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모든 것을 다 보여주는 사람보다 신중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사람이 더 오랫동안 존중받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말의 가치를 알고 침묵의 힘을 이해합니다. 기억하세요. 쉽게 말하지 않는 사람의 한마디는 항상 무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5가지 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한 단 하나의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천천히 말하기입니다. 30년간 수많은 회의와 발표를 하면서 깨달은 가장 단순하지만 강력한 비결입니다. 말의 속도를 조금만 늦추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선 목소리 톤이 안정됩니다. 빠르게 말할 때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떨리기 쉽지만 천천히 말하면 낮고 안정적인 음성이 됩니다. 지난 실버타운 주민회의에서 한 분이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실 때 모든 분들이 귀 기울여 들었고 그분의 의견은 항상 중요하게 받아들여졌습니다. 반면 빠르고 급하게 말하는 분들의 의견은 쉽게 지나쳐 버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천천히 말하면 감정 조절도 쉬워집니다. 화가 날 때 빠르게 말하면 감정이 더 격해지지만 의식적으로 말의 속도를 늦추면 감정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실수도 줄어듭니다. 생각할 시간이 생기기 때문에 후회할 말이 나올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천천히 말하는 사람의 말에는 설득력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천천히 말하는 사람의 말을 더 신중하고 신뢰할 수 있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치인, 연설가, 리더들은 중요한 말을 할 때 항상 말의 속도를 조절합니다. 무엇보다 천천히 말하면 내면의 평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말을 빨리 하면 마음도 조급해지지만 천천히 말하면 마음도 차분해집니다. 이런 내면의 평화는 노년의 삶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천천히 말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을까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평소보다 30% 느리게 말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대화 중에 자신이 말하는 속도가 빨라지면 잠시 멈추고 숨을 깊게 들이쉬세요. 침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짧은 침묵은 오히려 여러분의 말에 무게를 더해줍니다. 제가 인사부장으로 일할 때 직원들과의 대화에서 천천히 말하기를 실천했더니 제 말이 더 잘 전달되었고 신뢰도도 높아졌습니다. 지금도 실버타운에서 만나는 새로운 이웃들과 대화할 때 이 원칙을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기억하세요. 말을 천천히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말을 참 잘한다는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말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전달 방식이 종종 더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지금까지 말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의 기술 이전의 마음의 기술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를 심술이라 불렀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기술이 바로 말의 근본이라는 의미입니다. 동양의 옛 현인들은 언의심성이라 했습니다. 말은 마음의 소리라는 뜻입니다. 아무리 말을 꾸미고 기술을 연마해도 결국 내 마음 속에 있는 것이 말로 드러납니다. 내가 하는 말이 곧 나 자신입니다. 저는 30년간 인사관리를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특별한 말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었고 화려한 표현을 쓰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분의 말에는 이상하게 가시가 없었습니다. 그저 따뜻하고 진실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그분은 매일 아침 명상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우리의 말습관은 인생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말로 인해 상처받는 사람이 있고 말로 인해 위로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배운 5가지 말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실천하면서 더 나아가 마음을 다스리는 심술에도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화가 날 때는 말하기 전에 깊은 숨을 들이쉬고 비판하고 싶을 때는 먼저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자랑하고 싶을 때는 겸손함을 생각하고 가르치고 싶을 때는 배움의 자세를 잊지 마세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말 습관은 더 굳어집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할 수 있습니다. 말 한마디가 바뀌면 관계가 바뀌고 관계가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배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가 전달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을 필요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 들수록 자신을 둘러싼 환경과 사람들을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의 품격이 높은 모임과 관계를 찾으세요. 그것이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의 말에 따뜻함과 지혜가 더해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